입니다.
네, 딱 그런 것 같네요. 자, 아니 왜냐면 이제 긴장이 많이 되잖아요. 사실 혼자 노래 연습할 때는 정말 잘 부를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게 되면 사실 좀 이게 긴장이 돼서 떨리고 그럽니다. 맞죠?
예, 원래 잘 부르는 거 아니고요. 예, 회식 때도 부장님이 노래를 하도 끊으셔서 예, 이번 무대에서 한번 불러보고자 했습니다.
네, 이 모든 건 그 부장님 때문입니다. 어떤 부장님이신지.
예, 황순찬 부장님이십니다.
네, 황순천 부장님 나가 필요 없어. 네. 아, 죄송합니다. 제 옛날 생각이 나갔고요. 네. 죄송합니다. 예. 예. 제가 죽일 놈입니다. 네, 괜찮아요. 어차피 전 이 직원이 아니니까요. 네. 네, 아니 근데 농담이고요. 근데 우리 부장님이 이게 다 같이 즐길 수 있게 그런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랬을 거예요. 네, 근데 사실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왜냐면 이런 가요제를 하면 무대에 서신 분들은 사실 이게 동료분들이기 때문에 약간 쑥스러움을 타시면서 춤도 추시고 하잖아요. 그런 게 매력이고요. 근데 응원하시는 분들도 쑥스러움 타는 건 처음 봤습니다. 서로 쑥스러움을 타니까 되게 제가 옆에서 보는데 막 되게 안타까웠어요. 네. 결혼하셨습니까?
예, 안 했습니다.
예, 뭔가 이유가 있겠죠. 아니, 저 좋은 분을 만나시기 위해서 그럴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나이가 실례지만 애인 있으시죠?
예, 25입니다. 네.
<laughs> 괜찮다. 네, 알겠습니다. 네. 아, 참가번호 1번 팀이었어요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미녀와 야수들 팀이었습니다. 정말.